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예요. 오늘은 가을 감성 물씬 느껴지는 아홉 가지 브랜드의 신상 컬러 립을 준비했습니다. 총 스물아홉 컬러라 오늘 리뷰도 꼼꼼하고 빠르게 진행해볼게요. 진짜 예쁜 컬러 많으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Can't even be your own friend.
제일 먼저 클리오와 해림쌤님과 함께한 클리오 쉬폰 블러 틴트 카페인 러브 컬렉션이에요. 저는 기존 컬러도 진짜 좋아했는데 조금 더 딥하고 감성 있는 가을 컬러로 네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 blurry하고 보송하고 얇게 발리는 제형이에요. 펴발라줄수록 더욱 얇고 밀착있게 컬러감도 부드럽게 연출됩니다. 이번 카페인 러브 네 가지 컬러는 딱 가을 감성 느껴지는 채도가 있으면서도 뭔가 딥해 보이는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럼 컬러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십삼 호 부드러운 밀크티 컬러입니다. 이름 그대로 밀크티가 떠오르는 소프트 밀크티 베이지 컬러예요. 은은하게 비춰지는 살구빛과 베이지빛이 얼굴에 생기도 주면서 부드러운 인상을 느끼게끔 연출해줍니다.
Think that you needed others' opinions to know how
다음은 십사 호 달달 초코 스무디 컬러입니다. 이름 그대로 깊이감이 느껴지는 초코 스무디 컬러예요. 브라운 컬러가 자칫 잘못하면 입술이 동동 뜨거나 올드해 보일 수 있는데 은은하게 붉은기와 살구빛이 느껴져서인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분위기 있는 무드를 연출해줘요. 다음은 십오 호 크랜베리 토핑 컬러입니다. 제가 요즘 가장 잘 바르는 컬러인데요. 가을빛에 잘 익은 크랜베리 모브 컬러예요. 컬러만 봤을 때는 진해 보이는데 입술에 올리면 그렇게 딥해 보이지도 않고 제형 때문에 입술 자체가 엄청 부드러운 느낌으로 연출됩니다.
anything that we see.
마지막 십사 호 상큼한 비트주스 컬러입니다. 전체 컬러 중 가장 채도가 느껴지는 생기 가득 느낌의 컬러예요. 채도를 살려낸 가을빛 생기 비트 레드 컬러입니다. 얼굴 톤이 가장 화사해 보이는 색상이기도 하죠. 저처럼 블러 제형, 바른 듯 안 바른 듯한 가벼운 벨벳 제형 좋아하시는 분들은 클리오 쉬폰 블러 틴트 제형 마음에 쏙 드실 거예요. 다음은 민카롱님이 개발에 참여하신 코스노리 웨이브 틴트 신상 컬러예요. 총 두 가지 컬러로 제가 단독으로 리뷰는 못했는데 쫑광 립 틴트 중 바르는 순간 광택막이 영롱하게 차오르는 정말 예쁜 글로우 제형을 가졌어요. 흰빛이 섞인 컬러는 약간의 요플레 현상이 있지만 입술에 발랐을 때의 느낌이 너무 예쁜 립이에요. 이번 신상 두 컬러 역시 가을 분위기에 어울리는 소프트하지만 살짝 톤 다운된 mlbb 색감을 가졌죠. 먼저 팔 호 베베 컬러입니다. 코랄빛이 더해진 여리여리한 누드 베이지 컬러예요. 너무 착 가라앉은 베이지 컬러가 아닌 생기 있는 베이지 컬러라 데일리로 발라주기 좋아요. 입술 안쪽에는 코랄 착색, 가장자리는 베이지 컬러로 덮이는 느낌이라 더 예쁩니다.
그리고 구 호 Purple 컬러입니다. 톤 다운된 mlbb rose mauve 컬러예요. 육안으로 보면 컬러가 진해 보이는데 입술에 바르고 나면 입술 혈색과 어울리게 mlbb 색감으로 느껴집니다. 마찬가지로 입술 안쪽은 버건디 컬러 착색, 가장자리는 mauve 핑크 컬러로 덮이는 듯 연출됩니다. Glow 제형 좋아하시면 꼭 발라보세요. 세 번째 제품은 가장 제품군이 많네요. 웨이크메이크 런던 브라운 컬렉션과 이번 쉐리 글로우 컬렉션 립 총 일곱 가지 컬러를 가져왔습니다. Velvet Blurring Matte 립스틱, Water Blurring Fixing Tint, Dewy Gel Glow Stick, Dewy Gel Glow Tint, 웨메의 대표 틴트들이 다 모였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warm tone이면서 matte파는 런던 브라운 컬렉션을, cool tone이면서 glow파는 쉐리 글로우 컬렉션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 하나씩 볼게요. 먼저 런던 브라운 컬렉션의 Velvet Blurring Matte Stick 구 호 Posy Brick 컬러부터 시작해볼게요. mute한 무화과빛의 베이지 컬러예요. 로즈빛의 brick 컬러 같으면서도 핑크빛이 많이 돌아서 바르고 나면 굉장히 오묘한 컬러예요. 다음으로 십 호 New Cargo 컬러입니다. 눈이 벌써 확 트이는 컬러죠? 살짝 그을린 듯한 빈티지 다홍빛 레드 컬러예요. 얼굴에 형광등을 탁 켜주는 컬러이자 빈티지한 느낌도 물씬 드는 가을에 어울리는 레드 오렌지 색상입니다. 그리고 Water Blurring Fixing Tint 구 호 Red Checkout 컬러예요. 가을에는 역시 레드 아니겠어요? 깊이감이 느껴지는 brick red 컬러입니다. 레드 사이사이 느껴지는 brick 컬러랄까요? 근데 fixing되는 제형 때문인지 완전 fixing된 후에는 약간의 핑크기도 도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십 호 Muted Acorn 컬러입니다. mute한 핑크 브라운 색상을 가졌어요. 개인적으로 가을에 red도 좋지만 이런 핑크빛 브라운 컬러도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차분한 듯 감성이 더해진 컬러입니다.
It's gonna help if you always fighting yourself, trying to forget how you
그럼 이제 최근에 출시된 쉐리 글로우 컬렉션으로 넘어가 볼게요. 먼저 Dewy Gel Glaze Stick 십이 호 Flare Dew 컬러입니다. 벌써 컬러만 봐도 느낌이 오시죠? 여리한 핑크빛의 tinting 효과를 가진 glow lip이에요. 약간의 plumping 효과도 있어서 바르고 나면 기분 좋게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틴트 제품이에요. 웨이크메이크 Dewy Gel Glow Tint 십일 호 Glassy Flow 컬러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Flare Dew의 틴트 버전이랄까요? 은은하고 여리한 핑크빛의 glow 틴트예요. 그런데 틴트의 느낌보다는 살짝 립글로스의 느낌이 더 강합니다.
마지막 컬러 십이 호 Glassy Movement 컬러예요. 십일 호 Glassy Flow보다 조금 더 색감이 느껴지는 mauve 핑크의 립글로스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mauve빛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Glassy Movement 제 마음에 아주 쏙 들었어요.
Losing or winning, left behind or within it.
참고로 십일 호 Glassy Flow와 십이 호 Glassy Movement 같이 발라줘도 너무 예쁘니까 cool tone 분들 꼭 도전해보세요.
Nothing that they could do to take all the pain away.
다음은 제가 쇼츠로도 미리 보여드렸었는데 에뛰드 글로우 픽싱 틴트 셀러 뷰티 컬렉션 신상 컬러를 가져왔습니다. 처음 발랐을 때보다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서 광택감이 더 차오르는 제형으로 광막이 균일하고 매끈하게 올라와서 제가 또 좋아하는 립이에요. 팔 호 레드 상그리아 컬러입니다. 클래식한 plum빛의 버건디 와인 컬러예요. 버건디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레드 버건디에 plum빛을 살짝 더한 느낌으로 연출됩니다. 앞에 보여드린 컬러들보다 확실히 강렬한 느낌이 드시죠? 저도 겨울 cool tone으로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컬러가 나왔네요. 그리고 이 제품도 제가 리뷰했던 제품이죠. 그 이후로 출시된 에이오유 글로이 틴트밤 신상 컬러 두 가지도 함께 가져왔어요. 에이오유 글로이 틴트밤은 립밤이지만 컬러감이 강하게 올라오는 그야말로 요즘 대세 물먹립을 연출해주는 제품입니다. 포 타입이지만 컬러를 떠서 입술에 얹는 순간 바로 녹아내리는 glow 립밤 제형이에요. 먼저 오 호 초코밤 컬러입니다. 제가 쇼츠로 미리 보여드렸던 컬러인데 이름처럼 초콜릿이 생각나는 초코 브라운 컬러예요. 다크 초콜릿은 아니고 약간 밀크 초콜릿 정도랄까요? 워낙 투명도 있는 립밤 제형이라 컬러를 강하게 연출해주고 싶다면 그만큼 제형을 많이 얹어주셔야 해요. 그리고 이번 신상 컬러 육 호 땅콩밤 컬러입니다. 초코밤과 비슷한 느낌으로 진짜 찐 땅콩 브라운 컬러이려나 했는데 생각보다는 살구빛이 많이 느껴지는 누디 브라운 컬러였어요. 흰빛이 많이 섞인 살구 베이지 컬러랄까요? 에이오유 신상 컬러들도 딱 가을에 바르기 좋은 브라운 베이지 톤의 컬러감을 갖고 있죠?
But we could be everything, everything.
와, 벌써 여섯 번째 제품이에요. 다음은 투쿨포스쿨의 시그니처 립, 아트클래스 픽싱 블러 립 신상 컬러입니다. blur 벨벳 제형의 시초였달까요? 어느 정도 제형감이 있게 올라오지만 smudging 해줄수록 부드럽게 펴발리는 벨벳 제형이에요. 앞서 보여드린 클리오 쉬폰 블러 틴트보다는 조금 더 제형감이 느껴집니다. 이번 신상 컬러는 누디, mute함이 느껴지는 색 컬러예요.
Feeling to know if you're losing or winning.
먼저 육 호 페탈 핑크 컬러입니다. 핑크 중에서도 nudy함이 많이 느껴지는 라이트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 nudy한 컬러 잘 못 바르는 저한테도 채도가 살짝 있게 올라와서 그런지 괜찮더라고요. 공홈에는 핑크 뮬리를 연상시키는 컬러라고 되어 있어요.
Sometimes it don't.
Sometimes you win some.
다음은 칠 호 모노 로즈 컬러입니다. 말린 장미를 떠오르게 하는 rose 핑크 컬러예요. 확실히 petal 핑크보다도 핑크빛이 더 많이 느껴지는 톤 다운된 듯 하면서도 어느 정도 채도도 같이 느껴지는 말린 장미 rose 색상입니다. petal 핑크와 함께 발라줘도 예쁜 모브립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팔 호 버닝 베이지 컬러입니다. 앞에 컬러들은 대부분 핑크빛을 가졌다면 버닝 베이지는 그보다는 조금 더 warm한 느낌의 브라운빛 rose 베이지 컬러예요. 은은하게 느껴지는 브라운빛이 가을 감성과 잘 어울립니다. 투쿨포스쿨의 신상 컬러 또한 역시 가을에 누구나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는 누드 베이지 핑크톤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구매할 때부터 너무 기대됐었던 토니모리 게릿 틴트 워터풀 버터의 가을 컬러도 출시됐어요. 첫 발림은 촉촉하지만 펴바르는 순간 버터를 바르는 듯 부드럽게 smudging되면서 fixing되는 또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반전 틴트예요. blur water 제형, fixing blur 제형과 비슷한 반전 있는 제형을 가졌습니다. 이번 토니모리 신상 컬러는 총 네 가지로 비교적 컬러가 진하고 특유 가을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컬러예요.
Just take a look at yourself.
먼저 팔 호 로지 모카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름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이름처럼 rose 컬러와 모카 브라운 컬러가 절묘하게 mix된 rose brown 컬러예요. 특유 가을 느낌과 deep한 컬러감이 나타나서 분위기 있게 연출되더라고요.
Sometimes it works out and sometimes it don't.
그리고 구 호 진저 라떼 컬러입니다. 처음에 컬러 보고 진저 라떼라기엔 색감이 진하다고 느꼈어요. 빈티지함이 느껴지는 brick orange 컬러입니다. 이번 컬러 역시 브라운기가 많이 도는 brick orange 색감이라 찐 가을 느낌이 나죠? 평소 chili, brick 컬러 좋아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려요. 다음은 십 호 hot cinnamon 컬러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그을린 느낌의 톤 다운된 brick red 컬러예요. 방금 보여드렸던 진저라떼 컬러보다 red기가 훨씬 더 강하고 색감도 더 진한 컬러로 얼굴이 반톤 up되는 화사한 포인트를 주고 싶은 때 바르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십일 호 윈터 뱅쇼 컬러입니다. 와, 겨울 cool tone, 특히 겨울 deep분들은 행복하실 것 같아요. 깊이감이 느껴지는 진한 보랏빛 와인 버건디 컬러입니다. 바르는 순간 고혹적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색상이에요. 개인적으로 이런 deep한 버건디 컬러는 꼭 트렌치코트랑 같이 매치해주고 싶어요.
Anything that we see, we could be. We could be everything that we want.
다음으로는 컨셉 미쳤다. 페리페라의 잉크무드 glowy 틴트 약과 몰입 컬렉션입니다. 컬렉션 이름처럼 약과가 떠오르는 듯한 가을과도 너무 잘 어울리는 세 가지 컬러 구성으로 출시되었어요. 워낙 페리페라 잉크무드 glowy 틴트는 유명하죠. 다만 지금까지 사용해봤을 때 바른 후 착색과 함께 컬러가 살짝 어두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도 광택감과 컬러는 정말 예뻐요.
제일 먼저 십팔 호 여기 누엄 컬러입니다. 붉은기가 일도 느껴지지 않는 누디한 베이지 컬러예요. 약간 약과에 둘러싸인 찐득한 조청을 표현한 듯한 소프트한 베이지 컬러입니다. 소프트한 느낌은 오래가지만 묘하게 탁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십구 호 쿨당 대란 컬러입니다. 페리페라 모브 컬러가 또 그렇게 예쁘거든요. 미지근 톤의 neutral mauve 컬러라 특히나 mute톤이신 분들이 예쁘게 잘 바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의 탁함이 느껴지는 mauve 컬러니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How do you think?
마지막 컬러 이십 호 맛땅도리 컬러입니다. 이름 그대로 맛도리일 것 같은 약과 컬러, 조청을 진하게 졸여낸 듯한 컬러, 칠리 브릭 컬러예요. 다른 컬러와 다르게 입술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색상이라 가을에 진짜 진짜 잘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가을 warm tone 분들 꼭 발라보세요. 너무 예뻐요. 한 가지 더! 올영에서 기획 세트 구매하면 증정품으로 주는 일명 꿀 립글로스도 보여드릴게요. 약과몰입 컬렉션과 어울리는 꿀, 조청이 떠오르는 옐로우빛의 립글로스 제품입니다. 확실히 잉크무드 glowy 틴트 단독으로 발랐을 때보다 그 위에 립글로스를 한 번 더 얹어주면 정말 영롱한 glow lip이 완성되더라고요.
Somehow you think that you needed others' opinions to know how you
드디어 마지막 제품, 가장 최근에 출시된 신상 컬러예요. 누즈의 케어 립추얼입니다. 일명 롬앤의 성숙한 언니 브랜드로 스킨케어 립 틴트로 불리는 제품이에요. 착색 없이 입술 위에 속살이 비치는 듯한 투명한 광택 컬러감을 연출해줄 수 있는 평소 틴트의 진한 착색감을 싫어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다만 착색이 없는 만큼 지속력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번 신상 세 컬러는 다양한 무드의 핑크톤을 가진 컬러들이에요. 컬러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칠 호 Tanned Hour 컬러입니다. 누즈의 신상 컬러 세 가지 중 가장 neutral한 색감을 가졌어요. 피치빛과 핑크 사이쯤의 rose pink 컬러입니다. 입술에 바른 전체적인 느낌은 약간의 coral빛이 더해진 핑크 컬러로 올라오더라고요.
feel. We see we could be, we could be.
다음은 팔 호 Coolish 컬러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Tanned Hour보다 확실히 cool기가 느껴지시죠? 하지만 마냥 쿨한 컬러가 아닌 은은하게 비치는 흰기가 오히려 차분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컬러더라고요. 드디어 찐찐 마지막 컬러, 구 호 Dippin' Cherry 컬러입니다. 아니 이 컬러 자꾸 품절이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cool tone 취향 저격시킨 체리핑크 컬러입니다. 갖고 있는 누즈 컬러 중 가장 컬러감이 많이 느껴지면서도 쨍한 컬러인 것 같아요. 평소 hot pink, 체리핑크 애정하는 겨쿨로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였습니다.
Really think it's gonna help if You always fighting yourself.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아홉 가지 브랜드 립, 총 스물아홉 컬러의 가을 신상 립을 모두 살펴봤어요. 요즘 신상들 하나같이 다 너무 예쁘죠? 오늘 보여드린 립 제품들은 제가 쇼츠로 전 컬러 발색 한 편씩 준비 중이니까요. 올릴 때마다 더보기란에 링크 추가해두도록 할게요. 벨벳 타입부터 glow 제형까지 정말 고루고루 다양하죠? 이 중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컬러는 어떤 제품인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But we could be everything, everything, anything that we see we could be. We could be everything that we want. We could be everything, everything, anything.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Then they must mean it. So you should feel it. Somehow you think that you need it. Others' opinions to know how you're feeling, to know if you're losing or winning.